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본과정이 설명한다 두 번째 팀. 저는 4학년 이문수고요.
저는 4학년 홍서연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 목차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를 소개합니다고요. 자, 두 번째로 지혜학교에 오게 된 계기. 그리고 세 번째로 문수의 4년 생활과 서연이의 3년 생활. 그리고 우리의 세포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 나를 소개합니다는요. 저는 2019년도에 1학년으로 입학을 해서 지금 4학년 반장을 맡고 다단부 부장, 생시부 부원을 맡고 있습니다.
네, 저는 2020년도 2학년 때 편입을 해서 본과정 서기, 댄스부 부장, 기획부 부원, 식생이 위원회 현재 맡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지혜학교에 오게 된 계기인데요. 네, 제가 지혜학교에 오게 된 이유는요. 부모님의 권유로 인해서 면접을 봤어요. 근데 면접에 붙었어요. 그래서 그냥 온 줄 알았는데 그때 당시 자기소개서를 보니까 설명회를 두 번 와보고 나서 굉장히 이 학교가 부럽다. 그래서 선생님들께 꼭 합격시켜달라. <laughs> 이렇게 구구절절하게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그때 문수는 어쩌면 가고 싶었겠구나. 이 학교로 오고 싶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네, 저는 문수와 다르게 초등학생과 중1로 이제 나눴는데, 저는 위에 2살 오빠가 이미 다니고 있었고, 그런데 일단 첫 번째로 학교 설명회를 보고 이제 이런 설명회보다는 본관에서 생활하는 언니 오빠들의 이제 모습을 보고 이제 조금 멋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고 싶다는 생각을 이제 1차적으로 했고, 두 번째로는 오매불망이라는 축제에 참석을 하게 됐는데, 이때 이제 댄스부 언니 오빠들이 춤을 너무 멋있게 잘 춰가지고 그때 그 모습을 보고 반해서 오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입학을 못하고 일반 학교에서 1년을 보내게 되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부모님이 이제 가라 해서 온 것도 있지만 속마음으로는 조금 이제 일반 학교의 공교육이 너무 빡빡하고 힘들고 저는 놀고 싶은데 못 놀고 그래서 이제 오게 됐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문수의 생활과 서연이의 생활인데요. 제가 1학년 때 처음 입학했을 때 이렇게 다리를 다친 상태로 쩔뚝쩔뚝 거리면서 들어왔습니다. 그때 당시에 2주마다 집에 가는 그런 체제여가지고 그때 당시 2주가 왜 이렇게 긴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한 달도 그다지 긴 것 같진 않은데 그 당시 2주가 엄청 길어서 막 집에 가는 날만 기다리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되게 빨리 지나왔지만 그 당시에는 시간이 너무 안 가서 되게 힘들었던 그런 1학년이었고요. 그리고 2학년 때는 많은 생각인데요. 물론 이제 언제나 생각은 많았습니다만은 이 당시에는 좀 쓸데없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중2병은 아닌 것 같고요. 조금 뭐랄까 친구들이 뭐 한마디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한 몇 시간 동안 계속 아, 안 되는데 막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좀 예민했던 시기였던 것 같고, 자, 3학년 때는 네, 원인을 아는 분인데요. 이 당시에 사귀던 여자친구와 헤어져가지고 그때 굉장히 슬퍼하면서 시간을 보냈는데 그때 이제 2학기 때 타대한 탐방 가서 다른 이제 학교와 장단점 비교하고 그리고 연극 때 대본을 외우고 친구들과 팀워크를 기르면서 이 당시에는 진짜 굉장히 슬프지만 또 재밌고 굉장히 빠르게 시간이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4학년 1학기 깨닫단데요. 잠시만요. 네, 무엇을 이제 깨달았냐면은 바로 사소한 것에 행복을 얻는 법을 전 깨달은 것 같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책을 읽던가, 그리고 뭐 노래를 듣던가, 그리고 글을 쓰거나 그런 아주 사소한 뭐 밥을 먹던가 그런 거에 이제 굉장히 행복을 얻는, 또 명상 수련 가서 명상을 할 때, 물론 저는 잤지만 저는 굉장히 그것도 행복했어요. 그래서 사소한 것에서 행복을 얻는 것 깨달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저인데 저는 중학교 일반 학교에 다녔을 때 느낀 점부터 말을 하자면은 일단 1년 동안 공부를 했고요. 저는 공부보다는 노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어쨌든 학교에서 공부를 해야 하고 시간표가 그렇게 짜져 있으니까 계속 공부만 하고 이제 내신도 챙기면서 봉사활동도 다니고 그리고 다음날 수행평가가 있으면은 밤을 새면서까지 공부를 하고 그렇게 공부만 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고, 그리고 2학년 때는 적응인데 학교가 아무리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알고 왔던 학교지만 낯선 환경에서 이제 낯선 사람들과 24시간 동안 해야 한다는 게 전 되게 낯을 되게 심하게 가리거든요. 그래서 많이 힘들어서 적응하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근데 그 시점에서 이제 왼쪽 사진을 보시면은 저게 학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학생의 날 행사로 연극을 했던 건데 저 때 저도 연극을 같이 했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은 저거는 이제 기초과정 학생들과 다 같이 토요일에 프로젝트 시간 때 김밥을 싸서 소풍을 갔을 때 찍은 사진입니다. 그리고 3학년 때인데 3학년 때는 관계 고민에 대해서 이제 조금 많이 힘들어했던 것 같아요. 이제 친구 관계만이 아니라 이제 가족이라든지 선생님, 선후배 이렇게 그냥 모든 관계에 있어서 고민을 많이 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 사진은 이제 연극 캠프 때 찍은 사진이고 오른쪽은 타대한 탐방을 가서 지혜학교에 대해서 설명하는 사진입니다. 그리고 4학년 현재 1학기인데 1학기 이제 이번 연도에 개학을 하고 나서 학교에 와보니까 많은 친구들이 자퇴를 하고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공허함이 엄청 커서 어떻게 해야 하지 이러면서 우왕좌왕했던 것 같고 그리고 그와 동시에 진로 고민을 이제 함께 했던 것 같은데 3학년 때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어렸을 때부터 해왔던 진로 그래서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 그게 이번 연도에 갑자기 확 없어지면서 완전 내가 이걸 하는 게 맞나 싶고 다른 쪽으로 가봐야 되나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면서 엄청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 사진은 이제 코로나가 풀리면서 저희 학교가 원래 가능했던 일요일 외출이 풀려가지고 처음으로 놀러 나가가지고 이제 걸어서 학교를 올 때 찍은 사진이고 오른쪽 사진은 한마당과 동아리제를 이번 연도에는 같이 하게 됐는데 동아리제 끝나고 찍은 사진입니다.
네, 다음으로는요, 저희의 세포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네, 일단은 저의 그 세포가 상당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좀 유독 활발한 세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첫 번째로 책방 세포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책방에 오는 사람들과 차를 마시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굉장히 낭만적인 세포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뭐든지 열심히 하는 세포입니다.
뭐든지 열심히 해서 후회 없는 삶을 살려고 하는 세포가 이 힘들겠지만 영양분을 계속 주면서 키워나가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 행복해야 하는 세포입니다. 주인을 잘못 만나가지고 이제 불행해도 행복해 보여야 하고 슬퍼도 행복해 보여야 하는 그런 세포가 제 몸속에서 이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저의 세포인데요. 저의 세포는 사소하면서 되게 어려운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는 이제 저희 4학년이 본관에서의 이번 연도가 마지막 생활이어서 이제 후회 없이 그냥 모든 걸 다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적은 거고, 두 번째는 학원세포인데, 학원세포는 그냥 뭐 국어, 수학 이런 학원세포가 아닌 저의 진로를 찾기 위한 이제 그런 세포? 그러니까 여름방학 때 이제 제가 하고 싶은 학원을 이제 배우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적은 거고, 다음은 노력세포인데요. 그냥 뭐든지 노력하고 제가 이루고 싶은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는 노력이 항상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노력세포라고 적었습니다.
네, 저희의 발표는 여기서 끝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본과정 발표가 끝이 났는데요. 혹시 본과정 회장님은 본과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죠?
어, 저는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본과정이 전쟁 같고 또 할 일도 많아서 그만큼 힘들지만 또 의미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